구조독는 가성비 패드 악세사리도 구조독으로 챙겨요. 구조독 매직 키보드 케이스는 아이패드 십 점 이, 칠, 팔, 구 세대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. 마그네틱 분리형 알지비 키보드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패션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충격 방지와 드롭 저항 기능으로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부드러운 터치감과 하드한 내구성 덕분에 사용 시 만족감을 줍니다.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과의 호환성도 뛰어나니 아이패드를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구조독의 스마트 매직 키보드 폴리오입니다. 이 키보드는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과 호환되어 아이패드 에어 및 프로 시리즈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드롭 저항 기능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패셔너블한 디자인이 눈길을 끌죠. 애플 펜슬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. 하드 케이스로 보호력이 강화된 만큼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무선 충전 기능을 갖춘 애플 펜슬 이 세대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패드 에어 사, 오 세대와 프로 십일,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및 아이패드 미니 육와 호환됩니다. 무게는 가벼운 이십 그램 이상으로 휴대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작업 시간은 약 스물다섯 시간으로 길고 대기 시간은 놀랍게도 삼백 시간에 달해 사용자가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. 충전 시간도 고작 십일 점 오 시간으로 빠르며 블루투스 호환과 함께 무선 페어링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. 기울기 감지와 손바닥 거부 기능 또한 뛰어나 디지털 드로잉이나 필기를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이 애플 펜슬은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